조직스토킹 가해자, 당신의 주변에 존재할 수 있다. 함께 배제합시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와 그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들은 주변으로부터 지속적으로 불쾌한 언행과 괴롭힘에 시달리게 되며 특히 회사, 학교, 지역사회에서 그 피해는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적인 괴롭힘의 배후에는 사회의 다양한 구성원이 존재하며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국적을 막론하고 여러분의 바로 옆에 있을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만연함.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향해 수시로 모욕적이고 위협적인 발언을 하는 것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죽어라는 소리나 상스러운 욕설이 거리에서나 학원, 직장 내에서 오가는 경우를 마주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히 개인적인 괴롭힘으로 치부할 수 없는 규모로 확산되고 있으며 심지어 해외에서도 유사한 경험을 보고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존재합니다. 내려다 보이는 아랫집 윗집의 특정 장비를 통한 소음 작업으로 불쾌한 메시지를 송신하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처럼 가해자들은 전혀 의심스럽지 않은 이웃들로 보일 수 있으나 그들의 행동 양태는 매우 정교하게 설계된 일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해자의 심리와 사회적 배경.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조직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불쾌한 말과 해괴한 행동은 사회적 통제기계의 일부로 작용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러한 가해 행동은 점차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즉 그들은 기본적으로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무기의 피해자일 수도 있으며 이로 인해 무의식적으로 조직적인 괴롭힘에 가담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받게 됩니다. 불안, 우울, 심리적 고통은 일상생활에 직결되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